근데 제가 아마 해설지랑 좀 다른 풀이일 거예요. 그냥 좀 그냥 보시면 되고요. 몰라요. 쌤들 어떻게 풀었을지는 잘 모르겠으니까요. 그만 놔.
건봉지.
자, 한번 제가 아주 야무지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야무지게 풀어야지.
이 친구랑
근데 아직 저희 여기까지 수업 안 했어요.
자, 이 친구랑 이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얘랑 얘는 사실 요 삼각형과 아닌 부분으로 얘기를 해요. 됐죠? 아닌 것에서 삼각형을 뺀 게 사분의 일이래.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 부분을 저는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 베타라고, 나머지 부분 베타라고 한다면, 됐죠? 베타 빼기 알파가 뭐라는 거야? 지금은 사분의 일이다.
사분의 일.
근데 베타 플러스 알파는요?
일. 오. 오.
일이죠. 이렇게 해버리면은 사실 나 알파를 먼저 구하고 싶어요. 그래서 뺄 겁니다. 됐죠? 밑에서 위로 뺄 겁니다. 밑에서 위로 빼면은 이 알파는 사분의 일이니까.
음.
맞아요? 알파가 뭐가 되는 거야?
알파가 팔분의 일. 이 알파가 사분의 일이에요?
팔분의 사분의 삼이군요. 죄송.
팔분의 삼?
빼니깐요. 그쵸? 요렇게 구해버리면은 여기 넓이가 쉽게 나와. 그럼 누가 쉽게 나오냐면 C. C. 요 삼각형 넓이가 지금 팔분의 삼이라고 했잖아. 삼각형 넓이 공식이잖아. 그럼 C를 구해보면은 이렇게 쉽게 조금 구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오. 오. 에? 아.
됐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해도 되죠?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도 조금 야무지게 풀어볼게요. 자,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여기거든. 정중앙이거든요. 됐죠? 정중앙이거든요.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 아까 썼던 거 조금 쓸 겁니다.
네.
여기가 지금 십육분의 일의 넓이를 가지고 있대요. 십육분의 일의 넓이를 가지고 있대요. 근데 중간이라고 얘기했다는 건 일 대 이라는 걸 얘기를 해요. 맞아요? 일 대 이잖아요. 그럼 넓이는요?
음. 일 대 사.
일 대 사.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가 얼마 된다는 뜻이야?
십육분의 사?
여기에 네 배 한 거, 즉 십육분의 사, 사분의 일이라는 거야.
일.
맞아요? 자, 다시 요 검은색으로 할게요. 검은색으로 한다면 여기가 사분의 일의 넓이를 담당을 합니다. 됐죠? 앞에 거 아까 얼마였어? 여기가 팔분의 삼이었어요. 됐죠? 그럼 요 중간 넓이는 얼마 돼야 돼? 중간 넓이는 합쳐서 일 돼야 되는 거잖아.
팔분의 삼?
어, 얘도 팔분의 삼이라는 거야. 그럼 누구를 쉽게 구할 수 있어? 이번에는 B. 왜? 직사각형이라서요.
음.
B는 B 빼기 일 곱하기 높이, B 빼기 일 곱하기 높이 사분의 삼을 때려버린 게 누가 된 거야?
팔분의 삼.
팔분의 삼이 된 거야.
이분의 사?
그럼 B 마이너스 일은 얼마죠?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이니까 B는 이분의 삼이 될 겁니다.
됐죠? 그럼 자동으로 누가 나와?
A.
A까지 나올 수 있어. 왜? 이 삼각형, 빨간 삼각형이 얼마였다고? 아까 사분의 일이었다고. 맞아요? A 빼기 이분의 삼에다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했을 때 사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럼 날라가고 사는 날라가고 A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결국 삼분의 이 돼야 되니까 A는 넘어가서 플러스 되죠? 육분의 십삼 될 겁니다. 계산을 해보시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A, B 빼기 C였을 거예요. 됐죠? 그럼 뭐 하면 돼 이제? 육분의 십삼 다 대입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아까 얼마였냐? C 사분의 삼. 얘가 어차피 사분의 삼 나옵니다. 그래서 삼, 삼 약분해가지고 요렇게 푸는 게 가장 빠른 풀이일 것 같아요. 닮음.
오. 오.
닮음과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게 가장 빠른 풀이일 것 같고, 몰라요. 어떻게 푸실지는. 됐어요? 아마 해설지는 좀 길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포기했어요.
포기는 대추 셀 때 하는 말.
자, 이 번과 삼 번은요, 자이에서 했었어요. 자이에서. 이 문제를 제가 풀어드렸습니다.
음. 어.
그때 어떻게 풀었냐? 복습을 해보자. 됐죠? 지금 구하라는 거 뭐예요? 결국 구하라는 거. 에스 투에서 에스 원을 빼달라. 맞아요? 에스 투에서 에스 원을 빼달라. 에스 투에서 에스 원을 뺄 때 저는 이 부분을 추가했어요. 요걸 에스 쓰리라 가정을 해보자. 그래서 에스 투 더하기 에스 쓰리 마이너스 에스 원 마이너스, 에, 어, 플러스 에스 쓰리라고 한다면 플러스 에스 쓰리 마이너스 에스 쓰리라서 어차피 없어져요. 똑같은 식이에요. 그 부분이 뭐가 되냐? 이 부분이 뭐가 된다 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면적.
음.
맞아요? 여기 있는 걸 y라고 하고 여기 있는 걸 x라고 한다면 P 사십부터 y가 오십인 것에서 누구 빼달라? 사십부터 x가 오십인 거에 대해서 빼달라 라는 의미예요. 그럼 이거 가지고 다 무슨 화 하면 돼? 지금부터는 표준화 하면 됩니다.
어, 표준화.
그래서 첫 번째 거부터 표준화 하면 오십이에요. 지금. 됐죠? 그래서 어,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십 시그마, 그 다음에 z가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영부터 z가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일단은 그럼 누구만 구하면 돼? 우리는 시그마만 구하면 돼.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시그마 구하러 가봅시다. 시그마는 뭐라고 돼 있냐면은 요 값이 얼마래요? 근데 요 값이 나왔네요. 요 값이 일삼오구라고 돼 있죠.
일, 삼,
어디서 많이 보던 숫자네요. 우리 맨날 뺐던 숫자 같아요. 그래서 너희가 그랬잖아. 선생님 맨날 그거 골라온 거 아니에요?
아, 사삼삼. 아닌데?
자, 일단 얘가 얼마야? 문제 나와 있죠?
사, 삼, 사, 일, 삼.
삼, 사, 일, 삼 맞아요? 그러면 이 친구는 얼마 돼야 돼? 넘어갔다 생각해. 삼, 사, 일, 삼 더한다고 생각해봐. 뭐 되겠어? 사, 칠, 칠, 이.
사, 삼, 삼, 이. 아.
사, 칠, 칠이 되는 건 아까 얼마였다고?
음,
이일 거예요. 그럼 얘가 이 돼야 되는 거야. 맞아? 그런데 얘가 지금 음수잖아. 맞아? 음수니까 뭐 돼야 돼? 마이너스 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뭐 시그마는 오죠. 뭐 구하자는 거야.
음, 어렵누.
그래서 확통은 빨리 푼다니까요.
어.
나만 늦게 푸는 것 같아.
또 나만, 또 나만. 아.
제가 그래서 모, 모의고사도 칠 분 컷 냈잖아. <laughs>
상대적 박탈감 들어서 아직도 안 봄.
아, 근데 제가 단순 계산 안 해서 그래요. 단순 계산 했으면 십 분 될 거예요.
십 분이요? <laughs> 잠시만.
난 계산하는데 십오 분 걸리는데 어떡하지?
난 문제 이해하는데 십 분 걸림.
알아서 푸세요 하고 넘어갔어요. 왜냐면 저도 그 다음에 바로 수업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 영상 찍고.
벼락치기.
벼락, 맞기.
맞기.
그래서 급한 불부터 끄자고 했잖아.
아...
나 같은 경우 급한 불을 먹음.
급한 불을 쬐м.
<laughs> 그니까.
따뜻하다.
날 튀겨.
아, 따뜻해.
아따.
자, 다 정리됐죠?
아니요.
기다리고 있잖아요.
에?
삭발할까?
기다리다 또. 그럼 Z, Z가 뭐예요?
표준화요.
표준화요? 아, 아.
아니, 우리 반 반톡에 막 애들 지 셀카 보내. 지 셀카 보내고 뉴진스 사진 보내고
역시 고삼.
디스코드 할 사람 모집하던데.
공부 안 해?
근데 진짜 박탈감 드는 건 그러고 걔네 다 잘함.
디코하면서 공부하는 거죠.
그런 듯요. 셀카 보내면서 지금 받기로 안 됨.
그러다
이러고.
자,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도 우리가 자이에서 풀었는데 얘는 아주 독특한 유형이라면서 제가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수특에 실려있는 거 봐서는 이거는 고이를 대상하지 않았어요. 됐죠? 보통 고이는 일 학기 때 많이 하거든요. 확통을.
어,
됐죠? 이 문제는 삼차함수 문제입니다.
오,
됐죠? 자, 에프티가 뭐라고 돼 있어요?
자, p, x는 삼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근데 뭔지 안 알려줬잖아. 평균도 t제곱이고 표준편차 t분의 일이야. 뭔지 안 알려줬어. 근데 우리 무슨 화 할 수 있어 항상?
표준화.
표준화. 맞아요?
오, 드디어 말했어.
어, 고마워.
<laughs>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만들 수는 있나요?
네.
맞아요? 위에 t 올릴 수도 있죠?
네.
오, T 세제곱.
아, 그래서 삼차함수.
근데 뭐라고 돼 있냐면은 에프티의 최대값이 되도록. 결국 얘가 가장 커야 돼. 작다 쪽이잖아요. 맞아요? 다 범위를 먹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삼 티 마이너스 t 세제곱을 예를 들어 지티라고 둘 거예요. 그럼 이거에 대한 그래프를 조금 분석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 그래프는 그래도 좀 쉽잖아요. 상대적으로는. G prime 뭐예요? 삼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고 얘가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
네.
마이너스 삼을 뽑을까요? t 플러스 일, t 마이너스 일. 맞아요? 그래프 그리면 최고차항 음수야. 어디서 시작해야 돼, 수정아? 왼쪽이야, 왼쪽이야?
왼쪽. <laughs>
<laughs> 답을 다 알려주는 선생님, 그치? 그러다가 된통 당한다. <laughs> 자, 이렇게 돼 있는데 t의 범위가 또 하나 있어요. 거기 자세히 보시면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음.
그쵸? 그럼 양수라는 건 여기잖아요. 사실 중간이거든요. 정중앙. 그러면 나는 이 범위만 볼 거야. 이 범위에서 가장 높은 값은 t가 언제일 때?
음.
일일 때. 맞아요? t가 일일 때. t의 일 쳐넣어봐. 얼마야? z가 뭐 이하? 이 이하일 때. t가 얼마일 때라고? 이때가 일일 때라고. 맞아요? 그럼 마지막 무슨 분포? 정규 분포 하나 딱 그려져서 이보다 작은 최대의 넓이 점 오에다가 사칠칠인가요? 혹시? 더하면은 구칠칠이? 이렇게 맞나?
오, 미르스틴.
뭐 이렇게 그렇게 구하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부터 좀 볼 거냐면 저번에 안 봤던 것부터 좀 보도록 합시다.
에? 음.
잠, 잠, 잠시만요.
네. 아닌가, 뒤에 것부터 하고 갈까?
치코크다, 치코크.
어, 어딘가에서 진짜 정신이
필름 끊긴다, 필름 끊긴다, 지금.
여기는 학원입니다.
지금은 이천오십 년입니다.
여기는 학원입니다.
아,
어...
지금 이천오십 년이면 나는 몇, 몇 수생이냐? 아니, 대학을 갔을 거란 생각 안 하는 거야?
몇 수세?
자, 페이지로는 바로 다음 쪽이고요. 팔십육 쪽입니다. 제가 저번에 대표 문제를 안 풀어드렸거든요. 그거랑 같이 풀 겁니다.
음.
됐죠?
대표 기출 문제. 됐죠? 자, 이게 아까 삼 번 아, 레벨 삼의 첫 번째 문제랑 비슷한 유형이에요. B 이하 B 이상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럼 나 여기 부분 얘가 좀 더 넓어 보이긴 해요.
네.
그쵸? 그냥 얘 알파라 하고 얘 베타라 할 거예요. 똑같이. 그럼 알파 빼기 베타가 뭐가 되고?
사분의
사분의 일. 그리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
일.
그래서 둘을 더할 겁니다. 더할 겁니다.
이게 이알파는 사분의 사분의 오.
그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어.
이알파는 사분의
아, 네. 그럼 생략하면 팔분의 오가 될 거네요. 음, 넓네요. 그래서 진짜로. 됐죠?
네.
그럼 그 공식이 뭐야? 이분의 일 비씨일 겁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 됐어요? 그래서 비씨는 뭐가 되는 거야? 카드 말고요. 사분의 오. 이렇게 되고, 또 하나는
비씨가
요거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는 전체 넓이니까 에이씨는 이가 돼야 될 겁니다.
음.
이분의 일 에이씨가 일이었기 때문에. 됐어요? 요 두 개의 키워드를 갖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얘가 나와버렸어요. 루트 오. 맞아요? 잠깐, 알파가 얼마였다고? 알파가 팔분의 오야.
팔분의
이분의 일보다 커요, 커요?
커요.
아, 커요.
<laughs>
<laughs> 답은 정해져 있다니까요. 그쵸? 그러면 루트 오가 여기 있다는 거야.
음.
근데 아까 선생님은 계속 뭐로 풀었어?
음.
닮음. 맞아? 얘랑 얘 넓이 비를 생각해보자 라고 한다면 이분의 일 대 팔분의 오가 되고, 양변에 팔을 곱하면 사 대 오가 될 거예요. 그럼 비례식으로 따지자면은 이 대 루트 오라는 선분 비가 필요합니다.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네.
이 대 루트 오. 누구랑 누구가? 이 대 루트 오가 돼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루트 오랑 b잖아요. 얘가 루트 오 대 b가 돼야 된다고. 그러면 b는 이분의 오가 돼야 되고, 그럼 자동으로 c는 c는 이분의 일이 돼야 되고, 자동으로 a는
음. 사.
문제 끝났죠?
음.
쉽죠? 이런 식으로 닮음으로 푸시면 좋을 것 같네요.
수학이 안 끝나.
음, 안 끝나.
나의 점수를 적에게 알리지 마라.
수학은 두 개의 뜻이 있잖아요.
네? 네?
숫자 수도 있지만
수학 능력.
그 얻다의 뜻도 있잖아요. 얻다. 그래서 그 별을 뭐 한다고 해요?
하나도 없는 게 없는데요?
수확한다고 하잖아요. 그쵸? 그런 식으로도 하거든요. 그 같은 수거든요.
쌀밥 맛있겠다.
예명.
학문을 받아들인다.
비빔밥, 비빔밥.
그치? 자,
어.
두 번째 또 있어요. 대표 문제가 옆에. 아, 좋아요, 좋아요.
짐승, 짐승 새끼가 사는데요, 선생님.
자, A 제품은, A 제품은 뭐라고 돼 있어? A 제품은 평균이 구, 평균이 구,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영 점 사에 따르는 정규분포를 따르고, 그쵸? B라는 제품은, B라는 제품은 뭐라고 돼 있어? 표준 편차, 아니, 뭐죠? 평균은 이십, 표준 편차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에서 선택을 했는데 팔 점 구 이상 구 점 사 이하, 팔 점 구 이상 구 점 사 이하 일 확률과, 됐어요? 그 다음에 십구 이상 K 이하, 십구 이상 K 이하일 확률이 어떻도록? 같도록. 그럼 둘 다 무슨 화하라는 거야? 그냥 표준화 한번 하면은 끝날 거라는 거야.
표준화.
됐죠? 표준화 한번 하면 끝날 거라는 거야. 그럼 첫 번째 거부터 표준화 하면 어떻게 돼? A에 대해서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되고 영 점 사로 나누고 이렇게 될 거라고. 그 다음 옆에는 Z가 되고 여기는 일이 되겠죠. 계산을 해보세요. 두 번째 거, 이 친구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봅시다. P 어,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이십 나누기 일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네.
그런데 어? 일하고 마이너스 일, 어 대칭이네. 맞아? 대칭이네. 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거든. 그럼 얘 뭐 돼야 된다는 거야? 플러스 사분의 일이 돼야 될 거다. 그러니까 정답은 K는 사분의 팔십일이다. 이것도 했던 것 같은데 어디선가 했던 느낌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구월
자이에서 했을 거예요. 아? 이천이십삼 학년도?
구모.
부모? 곧 하겠네요.
아, 맞네.
<laughs>
다 외워야겠다.
아.
사 번?
이년아. <laughs> 자, 페이지 칠십이 쪽으로도 갑니다.
앞으로 칠이칠이.
아, 저희 여기 대표 기출도 안 했어요?
네, 제가 레벨 삼만 풀고 그때 안 풀어봤어요.
컹스.
사실 제가 까먹었어요. 과자 까먹듯이. 자,
아우, 졸려.
어.
아, 한숨 작작해냐나.
입에 재갈을 물려야 돼. 저거 먹을 걸로 안 돼.
자, 이산확률 분포가 나와 있다고 합니다. X, 영, 일, A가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확률로는 십분의 일, 이분의 일, 오분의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그마 X가 지금 평균이 되었습니다. 됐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랬을 때 저거 구해달래요. 됐죠? 자, 시그마는 제곱하면 뭐가 돼요? 분산되는 거 알아요? 이것도 알고 있어요?
네.
네.
자, 분산 구하는 공식은?
루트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정신병이다 진짜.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평균의 제곱.
맞아요?
네.
넘기면 뭐가 되는 거야? 두 배의 평균의 제곱은 제곱의 평균과 같다. 평균 구해봅시다. 어떻게 구해요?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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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더합니다. 그러면 이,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이 에이의 전체 제곱은 제곱에서 곱합니다. 이분의 일, 오분의 이 에이 제곱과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식이 아주 지저분했던 문제입니다.
음.
식이 아주 지저분했고 자의에도 있었습니다. 됐어요? 뭐 하면 돼요? 이거는 이제 전개하면 돼요. 됐죠? 조금 귀찮아요. 양변에 뭐, 뭐 곱해야 되나? 백 곱해야 되나? 뭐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인수분해까지 해야 됩니다.
오.
됐죠?
오.
이거 구하면은 사실 구할 거 더 없잖아요. A만 구하는 순간 마지막 구하라는 건 여러분이 하면 되니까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그 옆에도 하나 더 있죠?
네. 어, 여기 대표 기출 되게 많네.
그니까.
레벨 일이 적은 대신 하나를 늘린 것 같은데요?
어, 이것도 좀 있으면 풀겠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아, 하지마. 자.
답 오 번.
이래놓고 막상 구모, 구모 준비할 땐 다 까먹을 거잖아.
어, 사, 어, 사 번으로 안 보다.
자, 주사위, 주사위가 이 이하래요. 이 이하의 확률은 얼마야? 이 이하의 확률은 삼분의 어, 혼자 잘못 생각했어요.
몇 분의 삼분의 이. 일.
음수의 주사위가 있나? 자, 얘는 삼분의 이가 될 겁니다. 됐죠? 자, 이랬을 때 x축으로 얘는 삼만큼, x로 삼만큼 가고 y로 일만큼 간다고 합니다. 총 몇 번을 반복했다? 열다섯 번을 반복했다. 맞아요? 열다섯 번 반복해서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영이 되게 하는 거리. 거리가 뭐라고 한다? 지금 확률 변수 x라고 할 겁니다. 됐죠? 아, 거리를 x라고 할 거래. 됐죠? 근데 분명히 열다섯 번 나온 거 봐서는 무슨 시행이야?
독립시.
독립시행이거든. 맞아? 아, 그럼 선생님 저 이거 나오는 횟수를 y라고 할래요 하면서 어떻게 해버리는 거야? 어, 열다섯 번에 대해서 비엠피 쓸래요. 십오 콤마 삼분의 일이요. 됐어요? 이렇게 해버리면 이와이가 얼마예요?
오.
오. 브이와이는요? 못 구하면 좀 논란이 있어요.
삼분의 십.
맞아요?
네.
일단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y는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횟수야. 나오는 횟수의 평균과 분산이에요.
네.
근데 우리 구해야 되는 x라는 친구는 거리야.
거리.
음.
그러면 좌표가 지금 좀 필요하다. 그 좌표를 어떻게 구해? 나 y 나온다 온다면 여기는 열다섯 번에서 y를 뺀 값이 나올 거야. 그럼 좌표로 따지자면 얘는 삼씩 y번 간다. 삼 와이, 삼 와이 콤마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일씩 늘어나니까 그냥 십오 마이너스 y라는 좌표에서 얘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야.
Y. 아우, 쉣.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입니다. x라는 친구 어떻게 구해요? 그래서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분의 쳐넣으면 구 와이 더하기 사, 육십 마이너스 사 와이로 할게요.
사의 제곱. 구 와이. 사 와이.
바로 계산해서 절대값. 그럼 뭐가 돼요? 오분의 오 와이 플러스 육십. 어차피 y 양수라서 오로 약분하면은 y 플러스 십이.
십이.
그러면 이엑스, 이엑스 얼마야?
오.
영향 그대로 받는다고 했잖아.
와, 아, y는. 네.
그럼 얼마야? 얘는 십칠.
아, 아니.
분산은? 분산은 그대로. 왜? 앞대가리가 변하지 않아서.
아니. 우와.
그거 보여달라는 거 아니야?
문제 또 온다고?
네.
음.
우에.
요렇게 아까도 이런 문제 있었잖아.
네.
그치? 요런 식으로 계속 바꿔서 생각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